교육부가 2차 교육발전특구를 발표한 지 3달이 지났습니다. 올해 사업을 종료해야 하는 연말이 가까워지고 있지만 2차 특구에 포함된 시군들은 더 분주합니다. 일주일 전에야 특별교부금이 확정됐고 심지어 아직 돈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두달 만에 돈을 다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월의 경우 돌봄, 진로진학과 관련된 기존 사업에 추가적으로 예산을 투입하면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기존 사업에 예산이 부족해서 추진하지 못했던 사업들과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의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사업들을 선정을 해서 집중적으로 추진하면서 평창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건물을 리모델링해 실습장을 만드는 걸 제외하면 주로 청소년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 등 기존 사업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결정했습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 실행부서들이 미리 협력을 해서 어떻게 프로그램을 운영할지에 대한 사전 정지 작업을 끝내뒀다며 연말까지는 신청한 예산을 사용할 수 있을 걸로 봤습니다. 회계년도는 1년이 기준이기 때문에 연말까지 제때 사업을 끝내지 못하면 예산이 깎일 위험도 있습니다. 올해 집행이 안될게 분명한 예산을 내년까지 쓰게 하는 명시 2월을 해달라고 지자체가 요청했었지만 교육부는 거부했고 불가피한 경우 계약 등 지출을 확정한 상태로 다음 해에 맞았쓸수 있게 하는 사고 이월도 확답을 받진 못했습니다. 한 지자체 관계자는 사고 이월을 하는 걸 용인할 수는 있는데 성과 분석 때 어떻게 평가받을지는 모른다는 얘기를 들었다며 불이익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3년간 100억 지원에 나중에 본 특구 지정으로 많은 혜택을 주는 걸로 광고했지만 실제 사업은 2년뿐인 생색내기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